안녕하세요. 즐거운 달리기 여행을 떠나는 런투어입니다. 오늘은 김포 한강신도시 호수공원에 나왔습니다. 이곳과 가마지천을 연결해서 오늘 즐거운 달리기 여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대략 한 바퀴 도는데 한 육백 미터 정도 걸리네요. 거리가 한 바퀴에 육백 미터 정도 되네요. 네, 그럼 이제 가마지천도 빠져보겠습니다. 이슬 보십시오. 아, 아침 이슬이 영롱하게, 네, 풀비에 묻혀 있습니다. 아, 아. 아, 날씨가 아침인데도 더워지네요. 예, 땀이 송글송글 맺히기 시작합니다. 이 길은 자전거 금지고 오로지 달리거나 보행만 할 수 있는 곳이라서 달리기에 더 최적화입니다. 아이들 물놀이 놀이터가 잘 조성되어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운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아이들 여기서 빨리 놀았으면 좋겠네요.
마치 결승전을 앞둔 그런 기분입니다. 아, 결승전을 앞두고 스타디움에 들어간 그런 기분입니다. 어, 정말 화단이 너무 이쁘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아, 네. 그림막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예. 어, 벌써 초여름 날씨인지 아침으로 많이 덥네요. 이제. 예, 지금 현재 한 여덟 시 오십사 분, 아홉 시가 다 돼가는데 벌써 날씨가 뜨겁습니다. 예, 어, 앞으로는 좀 더 일찍 일어나서 뛰어야겠습니다. 하, 근데 오늘 여기 코스는 하, 볼 곳이 많아서 힘들지 않고 아기자기하게 잘 뛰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네 번째 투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화이팅!